한마디만 해. 네가 안 죽였다고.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가슴은 뜨겁게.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채널을 구독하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동주는 아들 경일이 범인이 아니라고 믿는 슬픔에 잠긴 어머니에게 공감합니다. 어머니는 자신의 후회에도 불구하고 경일을 돕겠다고 결심하고 경일에게 진실을 말하라고 촉구합니다. 진범을 밝히기 위해 동주는 만식의 차를 몰래 이용해 증거와 대조하지만 만식은 불쾌해하며 그를 막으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주는 단서를 쫓을 마지막 기회를 간절히 원합니다. 의심이 커지자 만식은 의심스럽지만 종현에게 더 깊이 파고들어 달라고 부탁합니다. 한편 유출을 두려워한 주영은 문서를 파기하고 종구에게 충성을 요구합니다. 한편 하나는 아버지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며 어머니와의 고통스러운 갈등에 시달립니다. 한편 플래시백을 통해 어린 선수 시절 동주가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어떻게 도왔는지가 드러납니다.